지금 항주에 도착했는데 항주에 되게 오랜만에 와서 기분이 되게 좋네요. 날씨가 완전 이제 여름 날씨가 다 됐어요. 와, 역시 중국 사람들은 항상 어딜 가도 이 길가에 과일이 있거든요. 근데 애들은 볼 때마다 과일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这个草莓多少钱，老板？
鲜的全部15块。这个也15是吧？
啊，这个也是15块钱是吧？
啊，对。
这么便宜吗？你为什么拿了这个西瓜？
因为我们要去切了，
然后你吃是吧？
嗯，对，吃。
你感觉很喜欢吃水果，是不是？
是的，很喜欢吃水果。
<laughs> 야, 이 가면서 수박을 들고 다니네. 오늘도 역시나 사람이 엄청 많네요. 여기서부터 이제 시후 시작인데, 야, 여긴 언제 와도 사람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3일 정도 산악하다 와가지고 그런지 지금 수염도 못 밀었고, 상태가 지금 좀 말이 아닌데, 남들 보니까 다들 약간 데이트 복장에다가 가족들끼리 기분 좋게 딱 온 것 같은데 혼자만 너무 이거 추추한 얼굴로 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와 있는 곳이 항저우의 시후라는 곳인데 여기는 약간 명절 때나 주말만 되면은 사람이 항상 이 정도로 많은 것 같아요. 여긴 약간 가족들끼리도 되게 많이 오고 커플들끼리도 되게 많이 오는 공간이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절강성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지가 아닐까 싶은데 날씨 좋을 때 이렇게 배 타거나 산책하기 되게 좋습니다, 여기. 근데 문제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사람이에요. 썸 타는 사이에서 이제 이쪽을 같이 산책하면은 커플이 될 수 있다 할 정도로 여기 경치가 되게 이쁘기로 아름답거든요. 근데 문제는 여기 솔직히 새벽에 오는 거 아니면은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히려 오면 싸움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사람이 되게 많이 있네요. 일단 걸어서 앞쪽으로 쭉 가다가 일단 카페 있으면 커피 한 잔 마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저분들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렇게 주말에 나와가지고 배 타면서 자연 즐기기 얼마나 좋아. 항저우가 미녀가 많다는 게 사실이었네. 여기 보니까 다들 이 뭔가 이 복장 입고 나서 사진 찍는데 미녀분들이 상당히 많네. 그러니까 애기도 이렇게 메이크업 한 것 같은데 그게 귀엽네. 보니까 중국 분들은 참 이렇게 복장 입고 나서 꾸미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관광지 가면은 메이크업이랑 복장 입고 이렇게 거의 다 이걸 하네요. 이게 지금 저 배 타려고 줄 서 있는 사람들인데 이거 타려면은 제가 볼 때 미리 와가지고 이쪽에서 표 사야 된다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항상 올 때마다 사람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커피 샀는데 등산 끝나고 나서 4일 만에 먹는 커피거든요. 아, 커피가 계속 땡기더라고요. 요즘 사람들은 커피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야, 근데 확실히 물론 길게는 아니지만 자연 속에 있다가 이렇게 내려오니까 진짜 편한 게 많긴 많네. 평소에는 이렇게 맨날 있다 보니까 몰랐는데, 야, 뭔가 되게 하나하나 되게 소중한 게 많은 것 같아요. 4일 동안 하루 종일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오늘은 사실 어딜 돌아다닌다기보다는 그냥 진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앉아가지고 계속 마시고 먹고 할 예정이에요. 너무 많이 걸어서 지금 발이 완전히 더 이상 걸을 힘이 없고 주변에 앉을 만한 데 하나 찾아가지고 먹거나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외국인이 혼자 항저우에 와서 여행하는 약간 팁이 있는데, 와서 그냥 시우 한번 구경해 주다가 너무 오래 머무르면 안 돼. 왜냐면 사람이 되게 많기 때문에 시우에서 힘을 너무 많이 빼버리면 안 됩니다. 어느 정도 구경하고 나서 시우를 최대한 벗어나야 되거든요. 근처 벗어나서 일단 여기에서 로컬 맛집 느낌 나는 데를 좀 찾아줘야 돼요. 그러려면은 약간 관광지 말고 골목 같은 데로 빠져야 되거든요. 골목으로 들어와가지고 여기 보면은 여기 봐봐, 간판부터가 약간 맛집 느낌 나잖아요. 약간 메뉴판부터가 여기는 약간 진짜 좀 맛집 느낌 나거든요. 중국 제가 느낀 건데 이런 찐빵이랑 만두 있다? 무조건 맛집이에요. 보니까 여기가 지하창 차이라고 여기 가정식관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아, 뭐 먹어야 되냐, 다 맛있어 보이네. 약간 항주 대표 음식인 것 같거든요. 제가 시킨 거 탕추리지 나왔는데 이거 약간 여기 대표 메뉴라고 써져 있길래 시켜봤거든요. 쎄쎄 향이 되게 약간 달달하고 약간 시큼한 식초 향이 되게 강해요. 네, 맛있겠는데요? 약간 탕수육 같은 느낌인데 되게 바삭한 탕수육 느낌이에요. 야, 이건 안 되겠다 이거. 어쩔 수 없이 맥주 시켰어요. 야, 이거 먹는데 맥주 안 시키면은 죄예요, 죄. 제가 먹어보니까 항주가 맛이 되게 달달한 것 같아요. 되게 바삭하고 여기는 약간 식초 맛이 좀 많이 나네요. 달달한 게 되게 땡기더라고요. 항주 음식 자체가 되게 달달하네요. 되게 한국인들이 좋아할 입맛이에요. 사실 이렇게 밥 먹을 때 느낀 건데 굳이 관광지를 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돌아다니다가 골목에서 약간 현지인들이 많은 데 같은 데 들어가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收钱包到账7.5元。收钱包到账5元。
뭐야? 깜짝 놀랐네. 갑자기 뭔가 뿌려주시길래 아, 뭔가 했네. 보니까 이거 주시네요. 관광지 이렇게 뭐 추천해 주시는 것 같은데.
형님분이 또 문신이 많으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도 생긴 거랑은 다르게 저분도 식사하러 오신 거였어요. 생존을 위해서 저분도 되게 인생을 열심히 사시는 분이었어요. 그래서 사람은 겉모습을 보고 판단하면 안 되나 봐요. 아, 여기 뭐 하시는 분인가 했는데 전단지 뿌리면서 식사하러 오신 거였네. 아, 이러면 이거 이용해줘야 되겠는데 이거? 아, 배부르네. 이게 또 중요한 게 포인트가 이 약간 취기가 올라왔을 때 이게 깨면 안 되기 때문에 동선 자체를 굉장히 짧게 짧게 짜야 됩니다. 일단은 소화시킬 겸 앞으로 가고 있는데 산속에서 있어서 그런지 맥주 한 잔 마셨다고 이렇게 얼굴이 시뻘개지네. 지금 일단 소화시킬 겸 앞에 있는 광장까지 이렇게 걸어왔는데 이쪽 들어가서 간단하게 뭐 먹을 거 있으면은 여기서 간단하게 그냥 포장해가지고 경치 좋은 데 가서 앉아가지고 이렇게 앉아있을 생각이에요. 여기 시우 맞은편에 있는 이 광장 왔는데, 야, 여기는 뭔데 이렇게 가게가 이뻐 보이냐? 빵집 같은데, 야, 사람이 되게 많네요. 포테이토? 감자튀김 같은데 맛있어 보이거든요? 이거 하나 먹을까? 이거 같은데. 야, 결국에는 길 가다가 이거 샀는데 그래도 중식 먹어줬으니까 양식도 한번 먹어줘야죠. 이것만 먹어주면 굉장히 실례기 때문에 또 맥주를 하나 사줘야 돼요. 你好，请问一下，这里啤酒有吗？
啤酒有百威和雪花，你要
对。雪花一个？ 와, 여기 영화 배우신가 보네. 촬영 중이신 것 같은데 중국에서 유명하신 분인가 봐요. 그래서 일단은 이거 감자튀김 산 거랑 맥주 들고 와서 이 시우 근처에 왔는데, 솔직히 그냥 시우는 먹을 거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먹어주면 솔직히 시우 여행 끝이거든요. 아, 좋다. 맥주 한 잔 마시고 앞에 있는 이 시우 한번 보면서, 야, 이러면 사실 항주 여행은 끝인 것 같습니다. 그냥. 아, 그냥 맥주 한 잔 마시면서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들을 여유롭게 이렇게 쳐다보는 게 안주가 따로 필요가 없어요, 그냥.
와, 근데 여기도 되게 맛집인가 보네. 아마 항주 대표 음식점 같은데 사람들이 되게 많이 줄 서 있네요. 항주에서 밥 먹을 때 사실 굳이 관광지를 안 가도 되고 그냥 길 가다가 이런 데 보면은 위에 뭐 항저우 짜장차이라고 있잖아요. 짜장차이 이렇게 써져 있으면은 이게 약간 여기 가정식 약간 백반집 느낌이어가지고 이런 데서 먹으면 웬만하면 맛있거든요. 항저우가 똥포로라고 이게 되게 유명한데 얼마나 이 집이 똥포로에 자신이 있으면 간판에 이렇게 똥포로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을까? 这个现在这里可以吃吗？我坐外面这里也可以吗？ 아, 바다. 일단 이게 똥포로라 해가지고 항저우에 오면 이걸 꼭 먹어봐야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상해가 홍샤오로가 있으면은 항저우에는 똥포로가 있거든요. 아, 맛있겠네. 일단은 배불러가지고 맛만 보려고 이거 하나 시켰어요. 맥주 하나 더 시켰습니다. 아, 똥포로는 처음 먹어보네. 야, 근데 엄청 커요. 어떻게 먹어야 되냐 이거? 보면은 엄청 부드러워요. 한 입 먹으면은 야, 그냥 녹네 입에서. 되게 달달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야, 엄청 부드럽네. 아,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아, 맛있네. 제대로 술안주인데 이거? 솔직히 맛있긴 맛있는데 이건 무조건 밥이랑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하나 먹으니까 되게 물려요. 와, 너무 배불러요 지금. 아, 이대로 그냥 낮잠 한번 딱 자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앞에 이렇게 카페 있네요. 여기서 그냥 앉아가지고 좀 쉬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야, 날씨가 너무 좋다. 카페 분위기가 되게 이쁘네요. 지나가다 카페 있어가지고 들어왔는데 분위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앞에 경치 보기도 되게 좋고. 일단은 커피 한 잔 시켰는데 이거 하나 먹으면서 딱 해장하면 딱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날씨가 좋다 보니까 밖에 경치 보면서 이렇게 테라스에 앉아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아, 살겠네. 확실히 느낀 게 이 도시에서 살던 사람들은 도시를 일주일 이상 넘어가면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이번 여행 힘들었지만 나름 되게 알차게 보낸 것 같아요. 당분간은 등산은 한 1년 정도는 당분간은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아, 확실히 힘드네. <laughs> 아, 그래도 3박 4일 동안 이렇게 도보여행하면서 힘들었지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처음으로 이렇게 중국 친구들이랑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여행을 가봤는데 물론 이 대화가 안 돼가지고 좀 힘들긴 했지만 나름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你刚刚来了这里搬家是吧？
搬家，对的，
对，这里你感觉住得很不错吗？
对呀，每天都可以一下楼就可以喝咖啡，比如说现在
一个月多少钱？
1500，在中国不是这样，在中国就是大家不会觉得律师是一个很高级的职业，因为
为什么？感觉你上班不能喝酒，真的吗？
可以喝酒，我很自由。
然后这样的说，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